에이, 멘토님, 혹시 그것도 멘토님의 시기 아닙니까? 어, 멘토님이 지식을 많이 갖추다 보니까 아, 이제 너무 똑똑하다 거기에 달해가지고 멘토님의 상식을 갖다가 설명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라고 말할 것 같아서 내가 조금 보충 자료를 주면은 이 해동 대한민국은 뭐라 했냐면 홍인간 지도자들이 태어났다 했어요. 그럼 홍인간 지도자들 갖다가 전부 다 뭐라 했냐면 이 인류의 지판대를 한 그루에 전부 다 고목나무로 치면요, 사람이 살아가는 전부 다 지판대가 바로 뭐냐면 지구촌이에요. 이 지구촌이 동그란 원인 것 같아도 이 전부 다 지판대를 만들었는데 저쪽에 가지에 있는 저기 유럽하고 그 다음에 몸통에 있는 중화하고 그 다음에 그 몸통 밑에 있는 뿌리, 뿌리 천손들이 사는데 이걸 삼 등분 정확하게 만들어놨어요. 하나님이 처음부터 작업할 때 뭐냐면 위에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가지, 그 다음에 몸통, 중화, 그 다음에 중화 밑에 있는 뭐냐 뿌리, 이 천손들을 만들어놨어요. 그 천손들이 지금 몇 명이 만들어놨냐면 삼십 퍼센트일 때는 전부 다 삼십억, 삼천만이 돼 있지만은 지금 칠십 퍼센트 시대를 사니까 지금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칠십억이 돼야 돼요. 그럼 인류가 지금 칠십억인가요? 한 칠십칠억 될걸? 그럼 대한민국이 전부 다 남북을 합치면 전부 다 칠천만일까요? 남북을 합치면요, 한 칠천칠백만 명 될 거예요. 그러면 북한도 그렇고 남한도 그렇고 이 칠천칠백만 명이 전부 다 누구예요? 홍인간 지도자들이에요. 이 안에 마지막 일생을 살러 온 사람들이 삼십 퍼센트 여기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버지가 전부 다 너희들이 헷갈릴까 봐 금을 딱 꺼놨는데 바로 뭐냐면 저쪽에 가면 천사산맥 아시죠? 천사산맥. 그 다음에 그 옆에 뭐가 있냐면 히말라야 산맥이 있어요. 그러면은 산맥으로 금을 딱 꺼놨는데 히말라야 산맥으로 금을 딱 꺼놨을 때는 뭐냐면 이쪽은 전부 다 유럽 가지라 하자. 활동하는 사람들. 그 다음에 천사산맥 이 안쪽으로 하면 전부 다 뭐가 되냐면 나무에 전부 다 몸통이 되는 거예요. 이 몸통을 뭐라 한다? 중화라 하자. 중화. 중화 누구예요? 중국. 그죠? 예, 중국. <laughs> 어, 중국이에요. 그 다음에 이 몸통 밑에 뭐가 있냐면, 어, 저, 저기는 산맥으로 금을 그어놨지만 여기는 산맥으로 금을 그어놓은 데가 아니죠. 왜? 천손들이거든요. 천손들은 천기 물을 갖다 좋아하기 때문에 좀 뭘 해야 돼요? 물로 좀 그어놔야 돼. 그래서 물로 딱 그어놓은 데가 바로 어디냐면 저기 북한의 경계선인데 압록강, 두만강. 압록강, 두만강을 해가지고 어떻게 돼? 강으로 딱 금을 딱 꺼놨어요. 그래서 여기서 요 넘어가면 북한에서 남한까지 전부 다 뭐냐면 삼천리 금수강산이란 말 썼어요. 수천 년 동안. 왜 삼천리 금수강산이라는 말 쓰냐 그러면 삼천리, 길이가 삼천리, 둘레가 칠천리, 산이 칠십 퍼센트, 들이 삼십 퍼센트. 이 대륙이 있으면 대륙의 칠십 퍼센트 갖다 태평양에다가 몸통을 싹 담가놓고 모든 천기를 다 끌어당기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전부 다 대륙으로 만들어가지고 삼천리 금수강산 뿌리를 정확하게 만들어놨던 거죠.
이걸 우리는 뭐라 그래요? 천손. 천손들을 뭐라 그래요? 천군. 그럼 천군은 뭐예요? 어, 대우주의 신들로 있을 때, 대우주의 원소에 있을 때 전부 다 지도부층. 최고의 신앙을 갖춘 신들 지도부층이 있는데 그 삼십 퍼센트가 바로 뭐냐면 이 땅에 태어난 거야. 뭐하러서? 천지대공사하려고. 그러면 천지대공사는 지금 우리만 하느냐? 모든 신들이 전부 다 뭐냐면 다 출몰해가 전부 다 천지대공사를 지금 진행 중에 있어요. 신들이 그냥 온 게 아니라 대신들이 천지대공사를 하는데, 그러면 천지대공사는 뭐 합니까? 뭐 아버지처럼 뭐 공사합니까? 똑딱똑딱 만들어가지고. 신들이 왜 전부 다, 다 출몰했어요? 왜 이 법문장에도 신들이 다 출몰했어요? 천지대공사 해야 되니까. 그럼 천지대공사는 뭡니까? 공사를 하니까 뭐 엄청난 뭐 지구 공사를 하는 줄 아는데, 천지대공사는 바로 뭐냐면 지식을 생산하는 거예요. 진리를 생산하는 거야. 교육을 생산하는 거죠. 이 교육을, 이 진리를 생산해가지고 인류를 전부 다 이끌어가면서 전부 다 평화로운 시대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만든 게 바로 이 대한민국 뿌리예요. 그럼 멘토가 물어볼게요. 지금 남북 간 칠천만 명이 살아가는데 전부 다 홍인간 지도자들이에요. 그럼 이 홍인간 지도자들이 이런 신들이 두 번 다시 이 땅에 올 수 있나요? 나 이걸 물어보는 거야. 우주에 이런 신들이 없어요. 여기 앉아있는 분들이 내 육신이 뭐 이쁘고 잘생기고 몸매가 날씬하고 뚱뚱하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내 안에 들어와 있는 내 원신, 내 영혼신은 뭐냐면 저 대우주에 있을 때 최고의 신이에요. 최고로 전부 다 훌륭한 신들이 인간의 육신에 들어와 살다 보니까 내 자신을 잘 모르고 있는 거죠. 그냥 그걸 보고 아이고 얼굴이 왜 이렇노? 그걸 딱 보고 아 몸매가 좀 뚱뚱하고 허리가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, 아 키가 좀 더 컸으면 좋겠는데. 이거는 뭐냐면 내 육신을 쳐다보니까 자꾸 이런 말이 나오는데 육신은 사이즈는 상관이 없어요. 엄청난 전부 다 창조 진화 과정을 거쳐가지고 어, 종교인들하고 좀 싸우는 게 있대. 기독교하고 저거 뭐야 어떻게 과학자들하고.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이 전부 다 우리를 전부 다 창조했다라고. 저 과학자들은 뭐라냐면 아 창조는 아니다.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진화됐다라고 그래요. 진화. 근데 멘토는 뭐라냐면 어, 아버지가 창조해가지고 그래 진화됐다. 그럼 요 두 개를 받아들이면 정확하게 맞거든요. 그러면은 저기 기독교하고 과학자들 싸울 일이 없잖아. 아직까지도 진화론이 있으면 뭐냐면 유럽에서는 진화론 갖다 또 받더라도 또 아니다. 다윈의 진화론이 맞다. 우리는 원숭이도 우리 조상이 원숭이고 침팬지가 될 수 있고, 원숭이 침팬지는 설 수 있어요? 잠시 설 수는 있어. 그죠? 잠시 설 수는 있는데 다시 앉아야 돼.
이 영혼신이 인간의 육신에 들어오려면 정확하게 직립보행을 해야 돼요. 똑바로 서야지만 전부 다 영혼신이 육천육 개월로 전부 다 들을 수 있는 거지, 조금이라도 꾸덕꾸덕하면요 절대 내 영혼신이 인간의 육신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뭐냐면 하나님이 전부 다 창조해가지고 전부 다 진화를 다 시킨 거예요. 그래서 이 태초에 바다를 갖다 칠십 퍼센트 만들고 육지를 갖다 삼십 퍼센트 삼 대 칠로 정확하게 만들어놓고 이 칠십 퍼센트 물로 있어야지만 전부 다 생명이 번식하니까 저 미생물부터 아주 단세포 미생물부터 하나님 창조를 해가지고 이때부터 뭐냐면 진화 과정을 거치면서 어떤 놈은 닭으로, 어떤 놈은 침팬지로, 어떤 놈은 저 개로, 개는 좀 그렇나 강아지로, 어떤 놈은 저 말로, 어떤 사람은 인간의 종자가 정확하게 뭐냐면 전부 다 단세포 볼 때 이 미생물 때 벌써 뭐냐면 진화를 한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이 정확하게 창조해서 전부 다 진화를 한 거죠. 근데 나중에 이제 진화 발전이 다 끝났어요. 닭은 뭘로까지 진화 발전이 다 끝났냐면 알을 낳을 정도로. 그 과학자들이 또 뭐라 사람들이 야 닭이 먼저가 알이 먼저가 이라 이지라는 아버지가 닭을 갖다가 전부 다 창조를 해가지고 전부 다 진화 발전했는데 진화 발전이 다 끝난 단계 바로 뭐냐면 닭이 알을 놓을 때까지, 말이 새끼를 놓을 때까지, 돼지가 저기 한 열두 마리 전부 다 다산을 할 때까지 전부 다 만들어 놓은 게 이제 모든 동식물이 전부 다 진화 발전이 다 끝나갔다 이 말이죠. 그럼 인간도 뭐냐면 진화 발전이 다 끝났어요. 인간의 진화 발전이 다 끝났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더 이상 지식을 갖추면 안 된다. 멘토가 뭐라고 전부 다 일성했냐면 천지 아래 무엇이든지 물어라. 어, 지식인들이 들으면 내가 몰매 맞을 소리인데 책 속에는 지혜가 없다. 야. 책 속에는 진리가 없다. 라고 일성을 했어요. 저, 어, 진리는 멘토님 말씀하기 진리 진리다. 진리는 저 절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? 저 진리는 저, 저 교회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진리는 저 도파에서 나오는 게 진리가 아니에요? 성경 말씀이, 부처님 말씀이, 저, 도 공자 말씀이 전부 다 진리라고 알고 있는데 지금 멘토님 자꾸 진리 진리 말하니까 진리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? 진리는요, 어떤 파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어떤 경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. 성경, 불경, 도경에서 진리가 나오는 게 아니야. 그럼 진리는 어디서 나옵니까? 사회의 진리다. 진리는 사회 진리가 진리예요. 사회 진리가 뭡니까? 어, 사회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서로 잘 어우러져 가지고 인생을 전부 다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길. 내 앞에 있는 한 사람을 전부 다 바르게 대할 수 있는 길. 이 사람하고 잘 어우러져가 인류를 전부 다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길. 부모 자식 간에, 형제 간에, 친구 간에, 내 앞에 있는 사람들 간에 어떻게 전부 다 즐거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길. 내 인생을 존경받는 멋진 인생을 살아가는 길이 바로 뭐냐면 이게 바로 진리예요. 이게 바로 뭐냐면 사회 진리라는 말 쓰는 거야. 그래서 옛날에 부처가 죽을 때 한 말이 있어요. 절대 난 한마디도 설하지 않았다. 한마디도 설하지 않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마디도 나는 불법을 갖다 전한 적이 없다.
그냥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왔을 때 부처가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보고 뭐냐 비유를 했었죠. 비유해가지고 전날에 내 앞에 사람이 오기 전에 전날에 뭐냐면 그 당시에 뭐 신이 다 내려 약도 뭐 관음 뭐 지장 다 내렸었으니까 신이 딱 내렸으니까 전날에 뭘 주냐면은 부처가 뭐 그렇게 지식이 막 갖춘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아 이천 년 전에 물도 없는 인도에서 옷도 그냥 하나만 음, 걸치고 다니는 이 인도에서 부처가 제자들 데리고 이렇게 행진을 하는데 뭐라고 기록했냐면 그 당시 물이 얼마나 귀하면요. 우리 부처님이 잠드실 때 오늘은 발을 씻고 주무셨다. 이런 걸 갖다 불경에 다 남겨놔. 팔만대장이. 팔만대장경이에요. 글자가 팔만자 있잖아. 그죠? 경판이 팔만자, 팔만 개잖아. 그러면 이걸 갖다 높이를 쌓으면 어느 정도 되냐면요. 저 백두산 높이만큼 돼. 팔만대장경이. 근데 멘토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팔만대장경 속에는 진리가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없다 라고 설하는 거예요. 멘토의 말이 자연의 법칙이 안 맞는다라면 그 당시 팔만대장경을 만든 신들하고 지금 그 대구, 대구 오면 원효신이잖아요. 그죠? 원효신하고 뭐 엄청나게 신들이 많은데 신들이 나를 다 때려, 때려 죽으려고요. 꿈이 나타나가지고 에이, 멘토야, 네가 말하는 불경에서 불경이 전부 다 팔만대장에 네가 진리가 영 점 일 밀리미터 없다는데 네가 뭘로 책임질래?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나는 뭐라고 일성을 하냐면은 모든 신들한테 팔만대장의 성에는 진리가 영 점 일 밀리미터 없다. 너가 살아가는 지식은 있죠. 팔만대장경은요, 우리가 만든 게 아니에요. 우리가 조각을 했지. 거란에서 갖다 쓰고 대장경, 저 일본에서 갖다 쓰고, 저 서역에서 갖다 쓰고, 모든 저 불교의 불교 도파에서 가져온 모든 지식을 갖다가 총집대성 해가지고 우리가 고려가 저 거란을 갖다 물리치기 위해서 한 땀 한 땀 명품 있잖아요. 그죠? 디올처럼 한 땀 한 땀 이렇게 했다며 글자 하나 파고 절하고 삼배. 그리고 오타가 거의 없다잖아요. 왜? 하나, 글자 하나 파고 삼배 절하고 또 글자 하나 파고 삼배 절. 에라이, 그 언제 그, 그. 그래가지고 한 번 전부 다 초조 대장에 다 소실돼 난 다음에 두 번째 어떻게 돼? 다시 또 대장이 또 만들었잖아요. 또 전쟁이 일어나니까. 또 만들어가지고 이제 현대에서 뭐냐면 저기 이제 절에 다니는 스님들이 뭐냐면 또 지식인들이 뭐라냐면 이제는 또 새롭게 또 판을 갖다 또 만들자 그래요. 팔만 대장경을 또 다시 만들자 그래. 그래야 나라를 보호한다고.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부처님이 보호하신다고. 부처님의 가피를 얻으려면 팔만 대장경을 좀 더 세련되게 만들고 좀 조각을 갖다 더 멋지게 해가지고 전부 다 또 부처님의 가호, 하나님의 전부 다 가피를 전부 다 입는다고 얘기하는데 기가 찰 노릇이죠. 근데 멘토는 뭐랬어요? 이 절에 다니는 사람들이 모든 지식인들이 전부 다 세계에 있는 모든 전부 다 도파에 있는 사람들이 불경이 진리라고 알고 있는데 나는 뭐라고 지금 일성을 하냐면 그 안에는 진리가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없다. 인류에 있는 모든 책 속에 책이 좀 많아요. 옥스퍼드에도 몇십만 권 되고 전부 다 하버드 도서관에도 전부 다 몇천만 권이 되는데 나는 뭐라고 지금 일성을 하냐면은 책 속에는 누구들이 그렇게 찾고자 하는 진리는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없다. 한자도 없다. 한자.